Recent studies show, 최근의 연구지, 연구가 보여준다. 무엇을? Some interesting findings. 흥미로운 발견, 몇몇의 흥미로운 발견이야. Interesting은 흥미로운인데 원래 interest는 흥미롭게 하다라는 뜻이야. 동사로. 근데 interest에 ing가 붙은 거야. 흥미롭게 하는, 즉 사람들에게 흥미를 끌어오느냐, 알겠죠? 그래서 흥미를 끌어오는, 흥미롭게 하는 발견을 뭐에 대해서? Habit formation, 습관 형성에 대해서. In these studies, 이 연구에서, 이 연구들에서, 즉 습관 형성에 대한 연구들에서 students who successfully acquired one positive habit, 여기까지가 student를 꾸며주는 거야. Who, 이 학생들에 대해서 말하자면 대명사, student에 대한 대명사, 관계대명사예요. 성공적으로 획득한, 했는데 이 획득한 학생들 무엇을? 긍정적인 습관을. 이 학생들은 reported, 보고했어. 뭐를? Less stress, 더 적은 스트레스를. 알겠죠? 또 less impulsive spending, 덜 충동적인 소비. Impulsive가 충동적인이란 뜻이에요. 충동적인. 알겠죠? Better dietary habit, 더 좋은 식사 습관. 그리고 decreased, 계속 나 앞에는 꾸며주는 거야. 감소된, 이 decrease 감소시키다거든.
네.
감소시켜진, 감소되어진 caffeine consumption. 이 consumption은 소비란 뜻도 있는데 섭취란 뜻이에요. 카페인 섭취, 더 적은 hour, 시간. Spent, 보내지는, 이거 잘 파악하셔야 돼요. 이 spent는 과거 분사로 앞에 나와 있는 hour를 수식해 주는데 보내지는 시간이야. 뭐 하는데? TV를 보는데 보내지는 시간. 그리고 심지어 더 적은 dirty dishes. 설거지 접시죠? 그러니까 모든 거를 제때제때 끝낸다 이런 얘기죠. 자, 하나의 성공적인 습관을 가지니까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더라. 이 내용을 좀 생각하셔야 돼요. 이해됐죠? Keep working. 자, keep이 뭐죠?
유지.
명령형이지. Keep working on one habit.
계속해서.
계속해서 working on, work on. 계속해서 뭐해라? 계속해서 이제 노력하라는 얘기죠. Work on, 뭐의 하나의 습관에 대해서. Long, 오랫동안, 충분히 말이야.
And 그러면 명령문 플러스 and는 뭐예요? 뭐뭐 해라. 그러면 not only does it, 도치구문이 또 나왔죠? Not only는 뭐뭐뿐만 아니라죠. 근데 not이 들어가니까 부정의 접두어가 나오면서 이 주어 동사가 바뀌는 건데, 응? 동사가 일반 동사니까 도치 구문이 만들어지면서 일반 동사니까 앞에 do가 붙는 거지. Does it become 될 뿐만 아니라 더 쉬워질 뿐만 아니라, 응?
네.
But 또한 not only but also but 또한 other things 또 그렇다. So do other things. 이거 반드시 외워놓으세요. 이 문장. So do other things as well. 마찬가지로 이런 뜻이에요. 그것이 여기서 it가 말하는 건 그 하나의 습관이에요.
네.
하나의 습관을 계속 유지하느라고 노력을 충분히 오랫동안 하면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 그것이 쉬워지는 그 습관 하는 게 되게 쉬워질 뿐만 아니라 또한 다른 습관들, other thing, 다른 것들도 그렇다 할 때 so do 플러스 주어가 나오죠. 그것들도 그렇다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되죠. 이거 이해 알고 있지? 이거 되게 중요한 문장이에요. 꼭 외워놓으세요. It is why those with right habits seem to do better than others. 자, 그것이 why는 이유야. 왜 이러니 왜 그러니까 뭐 이유가 된다. Those with right habit. 사람들이에요. 사람들, 올바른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이게 주어야. 사람들이 seem to do 하는 것처럼 보여. Seem to 동사 원형. Better 더 잘. 뭐보다? Than others. 이해됐니? 다른 이들보다. 그러니까 하나의 좋은 그 올바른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잘한다는 뜻이죠. They are doing, 그들 하고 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것들을 어떻게? Regularly, 규칙적으로 하고 있다. And as a result, 그리고 그 결과로 everything else, else는 다른이란 뜻이고요. Everything은 모든 것이야. 다른 모든 것이 is easier, 더 쉽다. 라고 내용을 맺고 있어요.